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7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는 본문 말씀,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2023년 여자 월드컵이 시작되는 거 아시나요? 개최국 중에 한 나라인 뉴질랜드와 노르웨이가 이제 첫 경기를 시작하게 되고요. 우리 대한민국 여자 국가대표 축구팀은 월요일 날 이제 콜롬비아를 상대로 첫 번째 게임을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나 뭐 다른 어떤 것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들여서 전문가들을 고용해서 그 팀을 이끌게 하지요. 우리 한국 여자 국가대표팀은 일찌감치 콜린 벨이라는 감독을 모셔와서 참 차근차근 준비를 잘한 것 같습니다. 아마 처음으로 올해 8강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요. 아마 잘할 것 같아요. 그 외에 전략을 분석하는 사람, 그리고 선수들의 식단을 관리하는 사람, 선수들의 체력을 관리하는 사람, 또 상대편 팀의 전술을 또 파악하는 사람 등 그 뒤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그런 전문성이라고 할까요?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능력이 한 팀으로 하여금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목적을 달성하게 합니다. 오늘 이 짧은 영상을 시작하면서 왜 축구 얘기로 시작을 하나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로 선교사들이 파송되어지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안디옥 교회에는 좋은 그러한 교사들이 또 선지자들이 있었음을 저희가 보게 되죠. 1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바나바, 니게르 라는 시므온과 또 구레네 사람 루기오, 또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사울 등 여러 명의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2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중에서 교회가 함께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명령하시죠.
그리고 4절에 내려가서 보시면요. 그렇게 세움받은 바나바와 사울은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라고 그들이 어디로 보냄을 받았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지요. 9절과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 복음의 전파되어짐을 방해하는 사람을 성령 충만함 가운데 사울이 그를 벌하는 모습을, 그의 그러한 악한 행동을 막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요, 우리는 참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축구팀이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여러 명의 전문가가 필요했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보고 있는 이 선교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역에는 여러 명의 전문가가 아닌 단 한 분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을 우리는 보게 되죠. 2절에 나오는 부르심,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나님의 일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고 하기 싫어서 하지 아니하고 누군가의 권유나 아니면 누군가의 pressure 때문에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부르심 가운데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 사역 또 사역지도 마찬가지죠. 읽은 4절 말씀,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우리가 가고 싶은 곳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맡겨주시고 성령님께서 보내시고 허락하시는 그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모든 어려움을, 그 사역을, 선교를 감당케 하시는 분은 성령님임을 우리는 읽은 구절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고 우리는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가 있으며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을 상대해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우리의 사역, 우리의 전도와 선교, 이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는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고 성령님만을 의지하시며 신뢰하시며 이 한 날도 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부르시고 보내시고 감당케 하시는 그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여러분들을 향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오직 주님의 뜻하신 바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며 완성해 나가며 이 한날을 그리고 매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